드라마델리입니다. 수지맞은우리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솔직하게 얘기해봐. 지난번 동영상 올린 거 네가 한 짓이지? 설마 너 옥상에서 내가 찍고 있는 거 알고 쇼한 거야? 한진태와 김마리가 참석한 상견례장에 방송 PD 음성이 울려나왔네요. 이거면 정말 끝낼 수 있어요? 이거면 정말 끝낼 수 있냐고요, 진수지? 이번엔 진나영의 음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이쯤이면 이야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두 알 수 있는 상황인데요. 최선영이 상견례 테이블에 꺼내놓은 핸드폰 녹음기 때문에 모두 조용해질 수밖에 없었네요. 진나영이 일부러 사건을 조작했다는 걸 진수지는 이미 알고 있었지만 임신을 했다고 하니 조작한 건 PD한테 밝히지 말자고 했었죠. 그래서 PD 양심선언에는 진나영이 조작한 사실은 쏙 빠져 있었는데요. 장윤자, 진나영, 니들이 뻔뻔하게 어떻게 이 자리에 앉아있을 수가 있어? 내 인생 갈갈이 찢어놓고 내 딸 수지 인생까지 망가뜨려 놓고 결혼을 한다고? 최선영은 작심을 하고 이 자리에 나타났습니다. 최선영은 진수지와 단둘이 시간을 보내는 동안 진수지로부터 많은 이야기를 들었죠. 자신이 없었던 27년 동안 장윤자와 진나영 때문에 진수지 혼자 겪어야 했던 외롭고 고통스런 일들에 대해 모두 알게 되었던 건데요. 두 사람한테 경고하는데 또 내 딸한테 무슨 짓 하면 그땐 내가 절대 용서 못해. 최선영이 708호 오피스텔을 찾아갔던 날 진나영과 장윤자를 앞에 세워놓고 했던 말입니다. 최선영 역시 진나영이 임신을 했다고 해서 무릎 꿇고 사죄하는 것까지는 시키지 않았었죠. 다음에 무슨 일이 있으면 참지 않겠다고만 하고 끝냈었는데요. 알겠어, 언니. 다시는 수지한테 나쁜 짓 안 할게. 맹세해. 최선영은 그때는 몰랐었죠. 진나영이 임신했다며 자랑했던 그 아빠가 한현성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하지만 이제는 모두 다 알게 되었네요. 한현성과 진수지 관계가 제대로 끝나기도 전에 진나영이 뛰어들어 임신을 했다며 결국 한현성이 책임지도록 일을 꼬아버렸다는 것을 말이죠.
그렇다고 최선영이 한현성을 사위 삼고 싶어서는 아닙니다. 이미 진수지와 채우리가 마음이 깊어졌다는 걸 잘 알고 있는데요. 문제는 진나영이 작심을 하고 진수지 앞에 또 일을 벌였다는 것을 참지 않겠다는 거죠. 선영 언니가 여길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재벌과 사돈이 된다고 아주 어깨에 뽕이 짱짱하게 들어간 장윤자는 까무라치게 놀랐네요. 사실 그보다 더 놀라 자빠질 위기에 처한 건 바로 진나영이죠. 진나영은 한시가 급하게 호적에 이름을 올려야 하는 입장입니다. 한현성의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우선 호적상 가족으로 등재가 되어야 그 후에 유산쇼를 벌이든 뭐든 할 수가 있는 건데요. 저는 진수지 엄마입니다. 어떻게 이런 결혼이 성사가 될 수 있는 거죠? 최선영은 한진태와 김마리를 향해 물었네요. 불과 얼마 전까지 제 딸 진수지를 찾아와서 자신의 사랑을 고백했던 사람이 어떻게 다른 여자에게 임신을 하게 할 수 있었을까요? 다른 데서 임신을 해놓고 일부러 쇼를 하는 게 아니라면 말이에요. 최선영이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 틀린 말이 없었죠. 그 증거로 방송 PD가 녹음한 파일까지 모두에게 들려주었으니 말이죠. 그 음성만으로도 조작과 거짓말에 아주 능수능란한 진나영의 기교가 모두에게 그대로 다 보여졌네요. 김마리는 너무 놀란 데다 너무도 창피해서 안절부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진태는 가만히 눈을 감고 있었네요. 사실 상견례를 한다는 정보를 준 사람은 바로 한진태입니다. 한진태 역시 진수지가 최선영의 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건 불과 며칠 전의 일이었죠. 괜찮으시면 나랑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오랜만에 식사를 하러 마당집을 들렀던 한진태가 먼저 최선영에게 말을 걸었었죠. 제 아들 이제 곧 결혼합니다. 한진태 말에 최선영은 우선 축하의 인사를 보냈는데요. 제가 축하 인사를 받을 입장이 아닙니다. 아들의 결혼 소식을 전하면서도 한진태의 표정은 어두워졌었죠. 사실 한진태가 아들 결혼 이야기를 꺼낸 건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몇 달 전 늦은 저녁 한진태가 마당집을 찾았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많이 힘듭니다. 괜찮으시면 제 술친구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렵게 말을 꺼낸 한진태에게 최선영 역시 그렇게 하겠다고 마주 앉았었는데요. 저도 한 잔 주세요. 저도 오늘 힘든 일이 있었거든요. 사실 그날 최선영은 가족관계증명서를 떼어봤던 날이었죠. 딸 진수지가 자신의 호적에 있는 게 아니라 장윤자에게 친자 입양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상황이었는데요. 저한테 아들이 한 놈 있는데 결혼을 하겠답니다.
좋은 일이 아닌가요? 최선영이 질문을 했죠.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상대랑 하려고 하니 그게 문제죠. 한진태의 답은 간단했네요. 그땐 진수지가 진나영의 계략으로 완전히 바닥으로 추락해 있던 때였는데요. 그런 진수지를 구해보겠다고 한현성은 결혼을 하겠다면서 한진태에게 고집을 부리고 있었고요. 제가 결혼을 반대했더니 부모를 버리겠다고 하네요. 한진태는 너무도 절망스럽게 말을 했었습니다. 자신의 아내는 만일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더 이상 함께 살지 않겠다고까지 했다면서 말이죠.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진태가 최선영에게 물었는데요. 제가 말하기에는 조심스럽지만 원장님이 내려놓으시는 게 어떨까요? 그 상대를 용납해주는 게 자식을 잃는 것보다는 나을 테니까요. 하지만 한진태는 절망스러운 표정으로 그게 쉽지가 않다고 말을 했었죠. 선택은 원장님이 하시겠지만 아들 인생, 아들이 살게 해주세요. 자식을 잃은 부모는 평생 죄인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원장님은 부디 그런 아픔 안 겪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두 사람의 대화는 마무리가 되었었네요. 최선영은 한진태가 아들 결혼식을 한다고 하니 그때의 이야기를 떠올렸죠. 그때 도저히 용납 안 된다고 하시던 그 사람과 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때 제가 반대한 사람이었으면 차라리 나았죠. 한진태는 그때보다 더 용납이 안 되는 상대가 며느리가 되게 생겼다고 했는데요. 최선영은 그게 무슨 말인가 싶었지만 자세히 물어보지 않았네요. 오히려 질문은 이제부터 한진태가 하게 되는데요. 원장님, 제가 잃어버렸다던 그 아이가 바로 진수지예요. 진수지? 우리 병원 의사 진수지요? 사실 한진태는 한현성이 진수지와 결혼한다고 했을 때 아주 심하게 반대를 했었습니다. 병원 안에 알짜배기 카페 하나 차려달라는 뻔뻔스럽고도 천박스러운 장윤자가 그 엄마라는 이유 때문이었죠. 진수지가 온갖 비방에 시달려 폭력 의사라는 누명으로 세상이 시끄러웠지만 한현성이 너무도 강력하게 결혼하겠다고 해서 우선 상견례 자리부터 마련해보라 한 건데요. 거기서 장윤자의 천박한 추태를 목격하고는 도저히 안 되겠다 고개를 돌렸던 한진태입니다. 하지만 이번엔 진나영의 엄마로 또 장윤자가 나타났었죠. 더구나 진나영 임신한 아이가 한현성의 핏줄이라고 하니 자신이 더 이상 반대할 수도 없었는데요. 진나영이 진수지와 친자매가 아니라는 말을 하긴 했지만 집안의 복잡한 사정까지는 한진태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죠.
다만 진나영 출산 후 친자 확인을 하겠다는 조건밖에는 제시할 무엇도 없었는데요. 갑자기 최선영이 진수지의 엄마라고 하니 한진태는 모든 걸 털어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아들 한현성과 처음 혼사말이 오갔던 대상이 진수지였고 자신이 그때 시끄러운 그 일로 결혼을 반대했었다고요. 그런데 지금 결혼할 대상은 동생이라는 진나영이라고 정말 피할 수 없이 그런 상황이 되었다고 사실을 이야기하게 되는데요. 처음엔 한진태 아들의 결혼으로 이야기가 시작이 되었지만 최선영은 정말 분노할 수밖에 없었죠. 얼마 전 진나영이 임신했다더니 그게 바로 한현성의 아이였다는 사실이 너무도 놀라웠던 건데요. 정말 바로 얼마 전까지 한현성은 마당집을 찾아와 진수지를 사랑한다며 채우리와 주먹질을 하며 싸우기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원장님, 진나영 믿으시면 안 돼요. 임신이라고는 하지만 아드님 아이가 아닐 수도 있어요. 최선영은 한현성이 불과 얼마 전 진수지를 만나러 왔던 이야기를 모두 하게 되겠네요. 그리고 장윤자가 어떤 사람인지, 그 딸인 진나영이 어떤 짓을 했는지 모두 말하게 될 텐데요. 한진태는 27년 전 최선영이 사고를 당하게 되었을 때 자신이 수술을 집도한 주치의였었죠. 의식불명인 2달 동안 가족이 아무도 찾지 않아 결국 무연고자로 자신이 모든 입원비와 수술비를 자비로 내주었었는데요. 알고 보니 장윤자가 최선영의 가정에 뛰어들어 남편을 빼앗고 가정을 빼앗았다는 사실에 분노를 감추지 못하겠네요. 원장님, 꼭 아셔야 할 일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곧 있을 상견례 자리에서 제가 직접 보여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걸 모두 확인하고 나서 진나영을 며느리로 받아들일지 아닐지 최종 결정을 하는 게 나을 거라 했었는데요. 한진태는 최선영의 의견을 모두 받아들였네요. 그래서 양가 가족이 만나는 자리로 최선영을 오게 했던 것인데요. 사실 한진태 역시 이렇게 엄청난 스토리가 더 있다는 걸 알지 못했죠. 더구나 진수지가 진나영 임신 때문에 PD한테 부탁해서 진나영이 진수지를 망가뜨리려고 조작했던 모든 사실은 다 밝히지 말아달라고 한 사실까지 알게 되면서 한진태는 결국 큰 결정을 하게 되겠네요. 이 결혼 취소합니다. 진나영을 며느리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한진태는 선언을 해버렸네요. 이제 진나영의 운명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한현성은 이런 사실을 모두 알고도 자신의 아이를 임신한 거라고 진나영과 함께 살려고 할까요?
그 다음 이야기가 몹시 궁금해집니다. 드라마델리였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